수학 구십, 구십일 쪽입니다. 자, 벌써 수학 마지막 시간이네요. 탐구 수학입니다. 글자의 비율을 생각하며 글씨체를 만들어 볼까요? 자, 여러 개의 글씨체가 있네요. 똑같은 곰이라는 글자인데 글씨체에 따라서 모양이 완전 다르죠. 지금 가운데에 있는 글자는 세로의 비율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길쭉한 모양이 되고요. 얘는 좀 납작한 모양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비율을 가지고 있는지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있는 글자의 미음 글자를 한번 볼까요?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무엇이 기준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뭐뭐에 대한이니까 가로를 기준으로 세로를 비교하세요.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가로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가로가 기준량, 세로가 비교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여기도 가로가 몇 칸인가요? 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가로 여덟 칸이죠. 세로 다섯 칸이에요. 그럼 가로 여덟 칸, 세로 다섯 칸. 그러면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 번째 것들은 여러분들이 두 번째, 첫 번째를 참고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구십일 쪽으로 가볼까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자음 글자를 선택해서 가로, 세로 비율을 정해서 나만의 자음 글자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음이 뭘까요, 여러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티읒, 피읒, 히읗 요런 글자들을 자음이라고 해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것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나만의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 최소한 두 개 이상은 하셔야 돼요. 자, 내가 만약에 기역을 결정했다. 그러면 기역을 하나는, 자, 요럴 때는 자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막 하면은 글자가 예쁘게 안 나오겠죠. 자, 요렇게 하고요. 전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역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약간 휘었네요. 자, 기역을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는 음, 조금 날씬한 걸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자음 글자를 만들고 여기서 비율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좀 내려볼까요? 보기 쉽게. 자, 그럼 만든 글자 모양은 기역, 기역이 되겠죠, 여기서. 모양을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하나는, 음, 잠깐만요. 오, 모눈하고 안 맞아서 약간 옮겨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경우는 뭐 니은을 만드셔도 돼요. 선생님은 지금 똑같은 걸 만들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니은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글자 모양은 선생님은 기역, 둘 다 기역을 만들었어요. 가로는 어, 둘, 넷, 여섯, 일곱이네요. 그 다음에 둘, 넷, 여섯, 여덟이네요. 가로는 일곱, 세로는 여덟이구나. 그래서 우와, 이거는 잘못됐네요. 글씨로 바꾸고 여덟, 여기도 여덟. 그러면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 여러분 이걸 바꾸셔도 돼요. 여기를 세로로 놓고 가로로 놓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세요. 선생님은 가로를 기준으로 잡기로 했어요. 그럼 칠분의 팔이네요. 어, 그럼 세로의, 세로가 더 큰 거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 둘, 넷, 여섯, 여덟이네요. 그러면 가로는 삼이고 세로는 팔이구나. 그러면 삼분의 팔. 오, 훨씬 더 날씬하고 좁고 긴 글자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음 글자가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하시면 돼요. 좀, 어, 이 글자처럼 비스듬한 거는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글자 말고요. 반듯반듯하게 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하시기가 좋으니까 이런 글자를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오늘로 사 단원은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금요일에는 오 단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